이걸
사랑합니다는 대체 어디다가 쓰는 걸까?
뭐
뭐 잠이나 잘 자라고 밥이나 잘 챙겨 먹으라고.
알아 자. 알았어.
너 좋아해?
좋아해. 구독은 언제 하시게요? 너 진흙 쿠키 먹고 있어?
진흙 쿠키 아니고 오레오 쿠키라고. 그리고 아까 전에 내려놨어. 아까 전에 허리 보고 죄책감 와서 내려놨어.
근데 다 먹을 거잖아.
나중에 먹으면 조금 달라진다. 열두 시 지나고 먹으면. 그건 다음 날에 칼로리가 되는 거야.
음, 누가 정한 거야?
어, 암암리에 알려진 불문율이야.
신데렐라야 무슨?
<laughs> 야, 머싸가 야키소바집 알려달라는데.
어. 아니 대전에 오면 연락을 하라 해 나한테. 지랄하지 말고.
싫대, 머싸가 너한테 연락하기.
꺼지라 해 그럼.
<laughs> 왜 둘이 싸워?
안 싸웠는데?
둘이 왜 너는 네가 사준다고 했어.
내가 언제?
네가 와서 연락하라고 그랬잖아. 그럼 사준다는 얘기 아니야?
아니지, 그냥 연락만 하라는 거지.
근데 이미 그렇게 얘기했어.
왜 그렇게 얘기를 했지?
그럼 사줘야지 뭐.
싫은데?
아니, 동생한테 야끼소바 한번 사주는 게 그렇게 아까워?
형 대접을 해야 동생이지 씨발.
예, 아까 전에 보니까 너 걱정된다 그러더만. 그 정도면 훌륭한 동생이지.
뭐라 걱정했는데. 근데 걱정될 만해. 카톡방에 내가 진짜 존나 이상하게 쳐놨거든.
음.
전화 왔다. 여보세요.
형, 나 야끼소바 사줘.
내가 왜?
이뽀 누나가 형하고 먹으라는데?
근데 내가 왜 사야 돼?
사줘.
내가 왜?
그럼 야끼소바 먹으러 가자.
그래? 그러면 이뽀가 사는 걸로 하자.
왜 내가 사냐고 미친 새끼들 아니야. 이것도 이것도 왜 내가 사?
아, 이뽀 누나도 와?
아, 씨발발 또 사네 나는.
몰라?
왜 이뽀 누나가 사는 걸로 해?
와서 사라 해.
아, 그럴까?
어.
그럴까 이러고.
알았어.
어.
어.
이 새끼 약간 웃음기가 있는 게 불안한데?
야, 새끼 입 가리고 웃잖아. 개꼴밖에.
입가에 미소가 살짝 띄어져 있는 게 열받는데?
아니 난 왜 또 사? 나 거덜난다고.
난 거덜났어.
그냥
전화 왔는데? 박리타한테? 야, 나 방송 중이야.
어.
김명아, 너 살아있어? 너 어제 꼬꾸라졌다며.
음,
그리고 그거 말해도 돼?
뭐?
너가 어제 쓴 이모티콘?
어.
수달 커플 이모티콘.
개소리야.
그거 이모티콘 쓰던데?
내가 언제.
어?
아니면 어때? 억결하면 그만이야.
<laughs> 야, 이 미친년아.
이상하게 방송 보고 있나 본데?
아니, 내가 카톡을 공개해줘야겠다, 이거. 내가 카톡을 치려고 친 게 아니야. 내 살짝의 기억으로는 아팠나봐. 그래서 내가 누워가지고 카톡에 이렇게 썼단 말이야.
음.
양락그 악넣고 치디 까는데 계속 휘청거리고 주디 튀다가 침대에 눕다가 꼬꼬라님.
뭐라는 거야? 아, 약 먹고 침대에 가는데 계속 휘청거리다가 <laughs> 부딪히다가 침대에 눕다가 고꾸라졌다고?
그거
<laughs> 존나 어렵네.
아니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야. 이러고 영 점 일 초 만에 이거를 한 번에 보냈어.
어.
이 이모티콘을.
어떻게 했냐?
몰라 나도.
아, 그거 너가 자주 쓰는 이모티콘 모음집 그런 거 아님?
그런가 봐. 어, 자주 쓰는 이모티콘에서 갔나 봐.
어, 사랑합니다는 동네 등산 다니는 아주머니들 쓸 것 같은 저 이모티콘은 대체 어디다가 쓰는 걸까?
이걸 그래서 얘네가 이렇게 답변을 했어.
음.
리타가 바로 해석하더라고. 뭐라는겨, 약 먹고 자러 침대로 가다가 꼬꾸라졌다는 건가?
근데 왜 윤겔라야? 윤겔라 포켓몬 아니야?
별명이야.
숟가락 양쪽에 들고 다니는? 언니 양손잡이구나.
리타도 밥 먹을 때 숟가락 양쪽으로 먹거든.
언니 이도류구나.
어,
너 요즘엔 잠을 또 그지같이 자잖아.
제가 요즘 이틀에 한 번씩 이런 꼴로 자기 때문에.
좀 괜찮아졌다 싶었는데 또 그지같이 자기 시작했어.
마 괜찮다.
아직 한 아니야.
뭐, 뭐,
뭐 잠이나 잘 자라고 밥이나 잘 챙겨 먹으라고.
알아 자. 노력 중.
밥 좀 챙겨 먹어. 저번에 도시락 저번에 도시락 먹을 때도 한 이틀인가 사흘 만에 먹더니.
입맛이 없어.
너 오늘은 밥 먹었어?
아니, 밥을 먹을까 방송을 켤까 하다 방송을 켰어.
잠을 안 잘 거면 밥을 잘 먹던가 밥을 안 먹을 거면 잠을 잘 자던가 둘 중에 하나는 해야지.
둘 다 잘할 거야 이제. 난 누가 챙...
이러고서 내가 볼 때 한 달 뒤에 또 들어와가지고 또 똑같은 소리 한다 나 지금. 또 이제 나 똑같은 소리 하고
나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이십 몇 년을 살았기 때문에
맨날 저렇게 얘기해. 어쩔 수 없대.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어쩔 수 없다는 게 듣기 싫으면서 자기가 얘기하는 어쩔 수 없다는 어쩔 수 없는 게. 내로남불이 따로 없어요 그냥.
내가 그거 빼고는 어쩔 수 없다고 미루는 게 아니잖아. 그 밥하고 잠은 내 뜻대로.
너는 미루는 게 아니라 자르지를 못하는 거야. 톨에서 일을 떼던지 발로란트를 떼던지 해야 잠을 자든가 밥을 먹든가 하는데 그 시간 내내 그거 붙잡고 있으니까 지금 아무것도 안 되잖아.
잘 잤죠 오늘은?
오늘 잘 잤는지 난 모르죠? 얘기를 해야 알죠?
그만 잔소리.
잔소리할까 존나 많은데 지금 참는 거야.
그만 잔소리.
<laughs> 너 그리고 씨발 카톡을 씨발 답장을 내가 이만큼 보냈는데 웅만 보내면 내가 답장을 할 수 있어 없어? 나 답장 안 해.
음.
나 지금 한 세 번 정도 씹은 것 같아. 웅만 보고서. 그러고서 일 때문에 연락하고 존나 짜증나죠 그냥?
알았어.
이게 원래 반대돼야 되는 거 아니냐고.
뭐가 반대야?
이거 원래 여자 쪽이 웅만 보내가지고 남자가 답장할 거리가 없어 이거 어쩌라는 거지 하고 화가 나는 게 원래 정석이라고. 이게 왜 반대가 됐냐고.
난 원래 그래. 익숙하잖아. 전화에 전화.
나 전화하면 맨날 화장실이잖아. 나.
아, 그 프레임 언제까지 가져갈 거야?
그 프레임 네가 쌓았어. <laughs> 넌 근데 똥쟁이 맞잖아.
아니야. 씨발, 지들은 똥 안 싸?
넌 너무 오래 있어. <laughs>
나 근데 카톡 원래 단답이었는데.
그래. 그냥 일할 때만 연락하는 걸로 합의 보자니까.
삐졌네.
안 삐졌어.
존나 삐졌네 그냥.
그냥 프레임 씌우지 마. 안 삐졌어.
존나 삐졌는데?
안 삐졌어. 안 삐졌어.
삐졌어.
안 삐졌어. 안 삐졌어. 나 화났어.
화 존나 내고 있어.
아니야, 나 지금 기분 좋아. 쿠키 먹어서 기분 좋아.
거짓말. 아 그래?
야, 근데 영상 온 거 봤어? 우리 존나 무섭게 생겼어. 지나가는 꼬마들이 눈을 피하더라니.
아니, 난 지나가는 꼬마한테 인사했어.
그 걔는 근데 무서워했을 거야.
너가 그랬잖아. 지나가는 꼬마가 넘어지니까. 어이구 씩씩하다.
하네.
일어난다 실시.
<laughs> 아니라고. 아니 얼굴 씩씩하다. 그렇게 해줘야지. 걔 안 울었잖아. 그래서.
원래 울음이 없는 애가 아니었을까? 너 때문에 울 뻔했던 게 아닐까?
아니 안 울어서 아니 안 울고 이제 씩씩하게 일어났잖아.
아, 그래?
칭찬해 준 거잖아.
음...
애기들이 다 좋아해.
음...
진짜야!
존나 화를 내네.
진짜야!
존나 데시벨이 높네.
진짜야! 아 진짜라고!
아, 누가 뭐래?
아니 아니 네가 자꾸 아까부터 안 믿는 것 같잖아.
응이라 했잖아. 내가 언제 안 믿는다 했어? 내가 부정하진 않았잖아.
나중에 나 진짜 애기 진짜 잘 기를 거야.
난 애들을 본 적이 거의 없어.
응. 너 애기 좋아해?
좋아해. 옛날에 사촌 동생 만났는데 하루 종일 안아달라고 하고 그랬는데 귀찮지가 않더라고.
응. 그럼 애기 좋아하는 거야.
내가 한 손으로 계속 안고 있었어. 일곱 살이었나?
<clears throat> 너 엄청 좋아하겠다.
밥도 먹이고. 그리고 몇 년 동안 못 봤지. 오랜만에 고모한테 전화가 왔는데 바꿔줄까 해서 바꿔줬는데 애가 이제 커가지고 이제 배시시거리면서 오빠 기억나?
응. 응.
하니까 안 나요.
<laughs>
그때 느꼈지. 이래서 딸 키워봤자 소용없구나 하는구나.
네가 키운 거 아니잖아. 뭔 소리야.
간접적으로 느꼈다고. 간접적으로 아버지의 마음을.
아, 그러시구나.
음.
<laughs>